오늘이 날씨 제일 좋은 것 같다?
오늘은 스텔라가 제일 가고 싶어하던 dolphin쇼를 보러 왔습니다. 일반 좌석이 어른 칠백 바트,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 어린이는 오백 바트인데요. 저희는 태국 운전면허증이 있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하루 전에 예매하면은 좀 더 싸.
So cute.
동영상은 아빠가 찍을 테니까 아신이 잘 봐.
가.
오케이.
엄마. 저 봐봐, 봐봐.
오!
어. 점프했어.
점프한다 이제.
아. <laughs>
안 어지럽나?
왜 dolphin은 안 해?
돌핀은 좀 이따 한 시간이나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와,
신기해.
와 잘한다, 그지? 엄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신아, 저기 물 튀어갖고 이제 비닐로 나눠주는 거야. 앞에 물 튄다고.
신기해.
뛴다, 뛴다.
어, 엄청 잘한다.
뭐야?
저기잖아, 아시나 석양 같은 거, 노을 지는 거.
노을 지는 거, 노을 지는 거 그렸어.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와, 브이아이피 나타갔네. 지느러미 잡고 있어요. <laughs> 아, 귀여워. 너무 멋있다. 와, 멋있다. 와, 너무 멋있어. 엄마 너무 재밌게 봤어.
Both sides of the stage.
맞,
One ticket, five hundred baht, maximum up to four people.
안,
이렇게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여기만 만지면 돼요. 카메라 보고.
어, 완전.
느낌 좋아.
오호호호.
귀여워.
카페 이쁘네. 오, 이 층이 분위기가 더 좋네. 파크라파오. 이 가격을 보면 알아요. 이, 아, 이건 싸네. 그냥 현지 가격으로 한 육십 밧? 아주 뭐 대단하게 비싼 데는 아닌가 봐요.
One, one. 우동 우리나라 스타일이야. 짬뽕 파스타.
맛있게 생겼다.
어, 약간 매콤할 것 같아. 소스 좀 이렇게 하고 먹어요. 음, 너무 짜. 뭐, 먹어봐. 너무 짜.
짜긴 짜다.
어, 뭐, 많이 짜.
우리 피자 나왔다. Excuse me, it's very salty. Salty, very salty. 그러니까 얘들아 나왔다. 아, 버섯크림 파스타구나.
아, 좀 치즈 돈가스.
히든 콩.
동네 치킨 이런 거 같아. 이것도 약간 짭짤하다. 음. 취소해드릴까 했는데 배가 안 찼는데요. 아시나 먹어봐.
여기 되게 큰 데인가 보다. 약만 있는 게 아닌가 본데?
Same price? 어.
당나귀다. What animal is this?
What animal? All? All.
What do they like? This or this?
All the same. 자, 이렇게 먹기 좋게 하나를 해봐.
<laughs>
Go.
올라간다.
거의 다 왔단다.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laughs>
Spider monkeys.
어머, 쟤 너무 귀엽다. 애기 같아, 진짜.
달려붙는 거 봐봐. 난리 났어. 와, 먹었어. 난리 났어, 나머지 애들.
비비.
다가온다, 온다, 다가온다. 다가온다, 다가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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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온다.
안녕.
진짜 못생겼다.
엄마가 자, 자.
저 혓바닥.
누가 그랬어?
오케이, 라스트 끝.
그냥 타는 거야?
지금 no free라고 한 거야?
음. 육십. 아, 오십. 오케이. 이거가 그 가격인가 보다. 어, 시작한다. 스텔라! 니네가 움직이는 거야? 니네가 움직이는 거야? 아, <laughs> 가자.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빨리 갔으면 좋겠다. 빨리.
띵띵. 우! 우! 출발은 거의 어벤져스 같은 느낌으로. 어, 한 번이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 끝났네. <laughs> 어, 또 가, 또 가, 또 가. 어, 어.
엄마 진짜 빨랐어.
뭐 돼?
Four point.
아, <laughs> 폴 남았어. 어, 잡아! 아유, 보스인데 이렇게 쉽게 될 리가 없지. 끝. 너 떡볶이 이런 거 먹고 싶으면 먹어.
아니면 너 저거 덮밥 그냥 계란 덮밥 먹을래?
햄버거 먹을 거야? 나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여기서?
응. 어떻게?
Thank you.
이거 혼자 다 먹었어요. 빅맥을. 엄청난 이제 배고팠었나 봐요.
<laughs> 아직도 전투적으로 달려드는 거 보니까 끝나지 않았는데.
아니, 아직 못 찾았어.
야, 비 와서 금방 들어가야 돼, 아시나.
아빠 살아있는 거 찾았어.
진짜? 너 바로 앞에 세븐일레븐 걸? 아, 다 온 거야 벌써. 다 온 거야.
아니, 여기 아니야.
아, 여기 다른 데야 여기? 이렇게 맛있게 생겼는데. 가. 짐덩어리 됐어, 아신이. 놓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길어, 아침에.
오케이. 아빠도 몰랐어.
봐봐, 아빠, 봐봐, 봐봐, 봐봐.
진짜 진짜 예쁜 소라 주웠네.
아, 진짜 예쁜 패턴이 있어. 이것까진 가져가게 해줄 거지?
여기가 파타야에서 제일 큰 쇼핑몰인가 보지? 어, 이거 있네, 아신이. 이따 밥 먹고 하나 사줄게.
여기 분위기 좋네. 근데 일식이 제일 많은 것 같다.
아, 여기는 지금 어, 일본 컨셉이야.
일본이야? 도쿄란다, 도쿄.
아, 저기가 저긴가 봐. 저기. 근데 여기 멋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는 건가?
아, 먼저 줄 서야 돼. 이걸 충전을 해야지 걸 수 있어.
충전, 아, 그때 같이?
먹고 싶은 거 이걸로 차가 넘을 수 있어.
여기 싸다, 엄청. 왜 이렇게 싸? 아, 여기 파, 파크라팜 스탑 같은 거 파는 데네.
팟타이.
어. 어, 커피도 엄청 싸네.
커피 엄청 싸.
이따 커피 먹, 먹고 가자. 다섯 가지만 이십 밧이잖아.
그
왜, 쓰리 안 하고 two?
이거?
어.
One more. One. 아, 어. 이게 이백이십.
이백이십?
어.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백이십이 남았다는 소린가? 어디에 계시지?
아, 저쪽이었어, 아까. 싸네, 숙기도 엄청.
어. 가자.
왜 초밥이야?
너 먹으라고, 너 좋아하는 연어초밥 있어서. 네, 엄청 싸죠. 거의 현지, 현지 수준 물가예요.
이거 밥 천백 원.
천백 원? 그러면 삼십 밧이라는 얘기인가 보네?
종류가 너무 많아.
싱겁네. 창파 숙기가 진짜 맛있긴 한가 봐.
어, 거긴 진짜 맛있네. 계속 먹어.
싱거.
간을 해먹어.
음.
쟤는 맛있나 본데?
어, 면이 꼬들꼬들해 보이더라고.
아니, 그냥 하얀 아이스크림 하나 살 거야. 아이스크림, yes. ขอบคุณค่ ะ.
가공사, 바이바이.
특이하게 생겼네, 진짜. 아시아, 여기 호텔이래.
알아.
이렇게 생긴 호텔 본 적 있어?
아니?
<gasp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ขอบคุณค่ะ.
엄마를 끌어.
다녀와.
안녕, 아신이 아빠 안녕.
<laughs> 어, 나온다. <laughs> 높은 거 올라가다가?
아, 아까도?
여기는 완전 푸드 전문 야시장이래.
four hundred baht.
카
백오십.
백오십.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여기 똑같이 무빙집인데? 치킨이 안 돼?
Cash only?
세.
오십오. 해물 좀 먹자.
너 이거 하나 먹자.
어. 아,
저기 우리 걸까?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악어, 악어.
어버가 어딨어?
여기 악어 고기야, 여기. 쨍한 거 하나 먹어볼까? 아신아, 맛있다는데 아신이 먹어볼 수 있겠어? 아빠랑 같이 먹어볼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아빠랑 하나 먹어볼래, 좀 이따가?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 있었네. fifteen minutes later? 오십.
오십? 왜 이렇게 비싸? 모자가 백 바트래.
맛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먹어보고 싶어, 빨리 악어고기?
여기 더 맛있어.
아, 진짜?
그래?
응.
이거 먹어볼까? 새우? 음, 맛있다. 맛있다.
이 꼬리는 떼야 돼. 이번 세 개, 세 개.
음.
음.
어? 음, 맛이 없다.
음, 맛있다.
소세지?
먹어볼게.
어.
내가 일단 먹어보면 알아. 음, 이 맛이 아니야. 이건 삭은 맛이 너무 이상한 맛이, 신맛이 나는데?
그치?
음, 원래 이런 맛은 아닌데? 일단은 아니다. 칠십오?
라라라라 악어고기. 맛있게 생겼는데?
한번 먹어보자. 우와.
아니,
괜찮아.
무슨 고기 같아?
고기.
그냥 고기 말고 짜자.
치킨.
치킨?
바삭바삭해?
잘 먹네.
그렇게 바삭바삭하진 않아.
돼지고기 느낌이랑 치킨이랑 반반 정도?
반반? 그래, 내가 먹어볼게.
음.
밥도 안 먹어.
음. 악어고기라고 안 하면은 모르겠다. 한번 먹어본 걸로 됐어.
음, 특별한 맛은 아니야.
음. 맛있지?
바로 바로, 바로 뜨거운 거 먹으니까 맛있네.
우리 음식 괜찮다.
이거래? 이거래요? 귀여워. 오이! 이제 다시 올라가. 귀여워, 너.
쓰다듬어 봐. 너 쳐다도 안 본다. 어때?
간지러워.
오.
어. 예? 뭐? 이야. 이거예요?
아, 아우 시원해.
Yes.
마지막 인사할 생각만
뭐야, 안 되네?
안 되는데?
반죽됐네?
맛있어? 소세지가?
수완나폼 airport ticket? one P M.
one P M.
Yes.
How many tickets?
Uh, two adults, one kid.
Today have only two seats left, one o'clock.
아, only two seat?
Mm. You go bus here.
그니까 큰일 났네.